욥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팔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금계하시겠으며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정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 아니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clears throat> 이 말씀으로 빌닷의 고정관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욥기는 욥이 고난당한 것에 대해서 친구들이 찾아와서 권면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생각 속에 욥의 고난을 해석하는 거죠. 욥 자신도 왜 이렇게 고난받는지 이해할 수, 이해를 알 수 없는 고난이었고, 욥의 친구들도 그 욥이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없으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과 지식과 경험, 지혜를 가지고 이 고난이 어디서 왔는지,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들이 좀 깊이 되새겨야 될 부분들은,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욥의 친구들처럼 고난이 찾아올 때에 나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또 고난당하는 사람에게도 이 친구들처럼 그렇게 잘못된 권면을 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고난받는 사람을 더 괴롭고 힘들게 만든다는 거지요. 오늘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누구에게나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욥은 의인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경외하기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자녀들도 그렇게 살도록 유도했고 또 잔치를 베풀고 난 후에 자녀들이 죄를 회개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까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올바로 서기를 몸부림친 사람이다. 일 장과 이 장에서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추측이 아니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를 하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 욥이 고난당하는 것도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잖아요. 정말 우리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사탄이 먼저 싸움을 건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랑하셨던 거죠. 욥은 이런 자다, 경외하는 자다, 정말 철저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자랑하고 싶었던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자랑하고 있으니까 사탄이 하나님이 그렇게 복을 주셨으니까 그렇게 사는 거지, 그 복 다 걷어버려, 거두면은요 절대로 그렇게 안 할 겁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욥에 대해서 확신을 갖습니다. 네가 아무리 손을 대도 욥은 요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시작된 것이 욥이 받는 고난 아니겠습니까? 지상에서 알 수 없는 영적인 세계에서 먼저 일이 시작된 거죠. 이게 저와 여러분 삶의 모습이죠. 우리의 이 세상의 행복은 여기서 끝나는, 시작되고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에 시작되는 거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는 거죠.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고 그러면 필요한 모든 것을 체험을 받는 거죠. 이 같은 맥락 속에서 우리는 욥기를 차근차근 읽어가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눈이 안 떠 있으면은요, 나는 올바로 산다고 이야기하지만 올바른 삶이 아니고 옆에 권면해주는 그 어려움에 빠져있는 사람을 권면해준다고 하는 건데 오히려 권면하기보다는 더 악행을 행하는 그런 잘못된 말을 하고 행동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욥기가 정말 그것을 잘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저께까지는 엘리바스를 봤습니다. 제일 연장자입니다. 엘리바스는 신학적으로 아주 탁월한 사람이에요. 정리가 잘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고 있는 <clears throat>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래쿵 저래쿵 설명을 하잖아요. 욥은 만족이 있는 게 아니라 또 고통 속에 빠지는 거죠. 물론 엘리바스의 한 말 한 말은 다 옳은 말이에요. 틀린 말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욥에게는 맞지 않는다는 거죠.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났던 사건 욥도 모르고 엘리바스도 잘 몰랐던 거죠. 전체적으로 일어나는 그 상황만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오늘은 빌닷이 나타납니다.
이 빌닷은 특징을 말하자면은 전통을 고수했어요. 옛, 옛 선조들의 가치관, 선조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사상, 이런 중심으로 욥을 권면해 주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면서 빌닷의 머릿속에는 자기 나름대로의 틀이 꽉 갖춰져 있는 거죠. 이 사고의 틀을 바꾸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패러다임이 형성이 되어 있으면은 이 패러다임에 의해서 보잖아요. 우리가 안경을 끼면 안경 낀 대로 보지요. 까만 안경을 끼면 까맣게 보이고, 빨간 안경을 끼면 빨갛게 보이고, 어떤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내 자신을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무슨 안경을 끼어야 될까요? 예, 하나님의 안경을 끼어야 돼요. 하나님의 안경을 낀다는 게 어떤 걸까요? 하나님 말씀의 안경이잖아요. 말씀의 관점에서 말씀의 가치관을 가지고 내 자신을 설득시키고 훈련시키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날마다 바꾸는 거지요. 이 몸부림이에요. 그래서 세상 가치관에 빠져 있으면은 하나님 가치관과 늘 싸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더 힘든 거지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참 어렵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새벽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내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생각을 고쳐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생각으로 바꿔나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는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이 빌닷에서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었을까요? 이 세 친구에게 똑같은 공통적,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만은 오늘 이것을 빌닷은 강조합니다. 첫째로 인과응보예요. 인과응보란 게 뭡니까? 원인과 결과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이런 일들을 만는다는, 결과를 얻는다는 것은 원인이 있었다 이겁니다. 이게 불교적인 용어이긴 합니다. 네가 행한 대로 나중에 값, 어, 되돌려 받는다. 이건 만고불변의 법칙이기도 하죠. 심은 대로 거두는 거잖아요. 오늘날 코로나 이 시대는 인간들이 잘 살아보겠다고 이 지구촌이 어떻게 될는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 탐욕에 빠져서 막 살겠다고 몸부림친 결과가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다시 이 상황 속에서 물어봐야 되죠. 정말로 우리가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부분입니다. 이건 참 돌아볼 수 있는 거지요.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 건 뭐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런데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그런 식으로 풀면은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중에 그러잖아요. 사십이 장에 가게 되면은 틀려서 그럽니다. 너희들 그거 아니야 말씀해 주시는 거죠. 어떻게 들고 나오죠? 이 빌닷이 팔 장 삼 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느냐. 하나님의 심판이 잘못되겠냐. 너희들이 지금 고난받는 건 심판받는 건데 하나님이 잘못해서 네가 고난받고 심판받냐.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지. 듣고 보면 되게 그럴듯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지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욥이 잘못했기 때문에 지금 고난받는 것이라고 성서는 말하지는 않아요. 물론 대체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받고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두 종류잖아요. 내가 죄를 지어서 내가 잘못해서 얻는 결과가 있고요. 욥처럼 이해할 수 없이 찾아오는 고통, 고난이 있습니다. 그거를 똑같이 일반화시켜버리면은 거기는 오류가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런 생각을 빨리 우리 뜯어 고쳐야 돼요. 상황에 맞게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해석하게 하시고 그리고 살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좀 유연해야 됩니다. 틀에 빡 박혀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자식들이 죽었다. 딱 그게 이유가 있는 거야. 이렇게 나옵니다. 팔 장 사 절 보실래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무슨 얘기예요? 자녀들이 죽은 것은 죽을 만한 짓을 했다는 겁니다. 막말로 말하면 그런 차원이잖아요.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습니까? 특별히 그 죄악, 자녀들의 죄악을 위하여 그렇게 노심초사 관리하고 그다음에 하나님 앞에 죄 씻음 받도록 유도하고 어, 조석으로 제사도 드리고 그렇게 양육했던데, 그런 욥이었는데, 가정이 그런 다복한 가정이었는데 느닷없이 빌닷이 와서 야, 자녀 죽었지? 왜, 왜, 왜 죽었겠냐? 그들이 죄악 때문에 그런 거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리 일반적으로. 그런데 욥에게는 그게 해당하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욥이 어떤 상황입니까? 다 내팽개치고, 내팽개친 게 아니라 다 잃어버렸고, 지금 이제 뭐 자기 몸도 제대로 간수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데 친구들이 와서 한다는 소리가, 야, 다 네가 받을 만하니까 받는 거지. 심은 대로 거두는 거 아니겠냐. 그러니까 네가 회개하고 돌아서야 된다. 이 얘기만 해요. 맞는 말 같지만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 틀렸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팔 장 오 절 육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뭐 평안했는데 뭐 처음부터, 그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았잖아요, 욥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았고 평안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느닷없이 재산 잃고 자녀 잃고 아내 잃고 몸에 욕창 걸리고, 이건 뭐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빠진 상황, 어떻게 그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보니까 넌 돌아서지 않아서 그런 거다, 이렇게 자꾸 몰고 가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뭐죠? 너무 고정관념 빡 박혀 있는 거죠. 인과응보라는 것. 예. 사필귀정이다 뭐 이러면서 심은 대로 거두는 거다 이런 거. 아니 된 꿀뚝이 연기가 날까 이러면서 몰아붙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는요, 아니 된 꿀뚝에도 연기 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거잖아요. 은혜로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두 가지 원칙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이 있고요, 은혜의 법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은혜로 잘 이렇게 해석하고 삶으로 적용해야 됩니다. 그래야 올바로 살 수 있어요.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 두 번째, 빌닷은 또 뭐합니까? 정죄의식이 강하죠. 죄를 고발하는 겁니다. 그 정죄의식이 그냥 그 속에 꽉 차 있습니다. 읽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육 절 칠 절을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읽습니다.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게, 이거 잘 해석해야 돼요. 이게 우리 목사님들도 실수할 때 많거든요. 어떤 심방 가가지고 축복해 줄 때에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지금 그런 말이 아니거든요, 이게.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 요 말만 딱 떼면 얼마나 멋있어요. 좋잖아요. 그럼요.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 창대하게 된다. 근데 지금 전후 문맥을 바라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너 죄 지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는 거다. 빨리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라. 너 돌아서지 않으면 창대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돌아서서 새롭게 시작하면은 창대하게 복을 받게 해주신다. 일반적인 이야기는 맞는 얘기인데 욥에게 안 된, 안 맞, 안 맞는다는 거지요. 너 죄 빨리 통회 자복하지 않아서 이런 거야 이러면서 막 그 욥 아픈 마음에 막 더 고통을 주는 거지요. 짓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은 축복받는 가정에 대해서 한 말이 아니고 정죄의식에서 나온 그 이후의 말입니다. 욥이 엄청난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고 있지 않느냐, 너 고난 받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통회 자복하고 돌아서면은 나중은 창대한 축복을 받게 된다. 이렇게 몰고 가는 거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얼핏 보기, 얼핏, 얼핏 보면 맞죠, 그죠? 예, 이 말만 딱 떼오면 맞는 말이에요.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욥의 상황 속에서는 그 이, 이 말이 안 맞습니다. 지은 어, 죄악의 결과로 욥이 고난당하고 있고 어려움을 빠졌고 재산 다 잃어버렸고 그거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어떻게 다 이걸 이해하겠어요, 그죠? 천상에서 하나님이 욥을 딱 붙들고 욥을 신뢰하고 욥을 칭찬하고 욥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고 싶은 하나님의 자랑거리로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마저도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하나님 하실 수 있나요? 까지. 예, 정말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만 지금 빌닷이 말하는 그런 차원에서의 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들이 말씀을 잘 읽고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후 문맥을 잘 보고 그 전의 문맥, 전후의 문맥을 보고 이렇게 내 삶에 적용을 하면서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만 딱 떼어가지고 내 생활에 적용하게 되면은 오류를 낳게 됩니다. 이단들이 그런 짓을 많이 해요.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거든요. 이단들이 여러분 말씀을 떠나서 이야기하는 거 보셨어요? 신천지도 비유 해석이라고 그래서 얼마나 말씀을 파고듭니까? 그런데 자기 입맛에 맞게끔 말씀을 끼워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성경 공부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따라가는 거죠. 멈추면 우리도 멈추고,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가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성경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내 생각을 이렇게 확신을 갖는 데에 증거로 제시하는 게 성경이 아니고요. 성경에 따라가서 내 생각을 깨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이 바꾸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닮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뒤집으면은 성경을 통해서 내 생각이 안 바뀌고 깨트리지 않으면 신앙 성숙 안 된다는 거죠. 예, 안 됩니다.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 해도 말씀 안에서 내 생각을 깨지 않으면은요, 절대로 성장, 성숙함이 없습니다. 아니, 성숙함이 없어요. 신앙생활 했는 연륜은 긴데 그 속에 예수 닮는 모습이 너무 작은 거예요. 주님은 뭘 보실까요? 몇 년간 신앙생활 한 이걸 보실까요? 예수를 닮은 걸 보시잖아요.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생각이 자꾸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죄의식이 안 해요. 뭐죠? 예, 은혜죠. 은혜로 사는 거 아니겠어요? 은혜 받았는데 은혜로 전하고, 사랑을 체험했으니까 사랑을 전하고. 왜 율법주의에 빠질까요? 그 은혜가 깊이 내 속에 와닿지 않으니까. 그 사랑이 내 속에 깊이 체험이 안 되니까 그저 그냥 율법주의에 빠져버립니다. 문자주의에 빠져버리고. 그러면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빌닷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참 이런 어, 이 모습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돌아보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로 빌닷은 어떤 것을 갖고 있죠? 선조의 경험주의를 강조합니다. 이걸 말하면 전, 전통주의죠. 전례를 따라서 우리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물론 정말로 그 지혜가 담겨 있고 가치가 아름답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건 배워야 돼요. 그죠? 근데 그걸 가지고 이 현실에 그대로 적용시키는 데는 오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팔 장 팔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청하건대 너는 옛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이들의 조상들이 배운 게 뭘까요? 유대교 랍비들이 가르쳐 준 그 내용이거든요. 심판을 받는 것은 큰 죄악이 있다는 거예요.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질병을 갖게 되고 집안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사상입니다. 너 그거 배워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예, 잘못된 것에 대해서 결과를 얻는 게 심은 대로 거두는 게 뭐가 틀렸겠어요? 맞지요. 일반적으로 맞는데 계속 반복적인 얘기입니다. 욥에게 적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받는 성도에게 함부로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도 그래요. 여러분들 고난받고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빌닷처럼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세상 가치관에 끌려다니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깨세요. 말씀에 깨세요. 훈련입니다. 팔 장 구 절 십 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 아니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는 배운 게 없고 지식이 없지만은 윗 조상들이 그동안에 갈고 다듬어 놓은 지식이 있고 거기에 대한 가치관이 있지 않느냐. 그걸 따라가면은 우리가 지금 무지함을 깨우칠 수 있다. 그렇지요, 그죠? 옛 선조들이 지혜를 통해 가지고 갖고 놓은 것들, 일명 인류의 문명이잖아요. 배워야 되죠. 배워야 됩니다. 배울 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상황에 그 모든 경험들이 그대로 맞아 떨어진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남을 공격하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는데도 올바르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분별력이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한 거죠. 정말 이 시대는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인터넷 들어가게 되면 수많은 지식이 있습니다. 수많은 인포메이션이 있습니다. 이건 이루 말할 수 없는 인포메이션이 컴퓨터는 다 들어있잖아요. 인터넷 속에. 그 많은 이 정보를 받아들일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분별하셔야 돼요. 잘못된 정보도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정말로 알곡 같은 좋은 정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그런 것을 가지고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 분별하는 힘을 길러셔야 돼요. 유튜브에서 한다고 다 맞는 말이 아니고 유튜브에서 한다고 해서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그 분별 기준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예. 지금 빌닷은 자기가 경험한 것, 자기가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지식, 이걸 기준으로 삼아서 지금 판단하잖아요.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죠? No 그럽니다. 아니야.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요? 네, 말씀이 있으셔야 돼요. 말씀의 관점에서 내가 무장하고 내 자신의 가치 기준을 세워야 됩니다. 그 기준에 의해서 바라보는 훈련을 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우면은 여러분 죽고 싶은 생각만 들잖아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생각인지 물어보세요. 하나님 그를, 하나님 그걸 원하면 그걸 가야지요. 그렇지 않나요? 그럼요. 하나님 이곳에서 이렇게 참 일하는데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는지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죠? 늘 이 훈련이 돼야 돼요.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왜? 너무나도 세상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이 편하잖아요. 그죠? 길들여져 있어요.
그냥 뭐 생각 안 해도 그냥 푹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길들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깊이 연구하고 훈련받지 아니하면은 말씀에 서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주일날 한번 설교 듣고 바뀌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안 바뀌어요. 참 본인을 봐도 다 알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요, 말씀으로 보세요. 그리고 남을 볼 때도 그렇게 봐야 됩니다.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골이 진풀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 마르느니라. 말 맞잖아요. 물도 없이 영양분도 없이 어떻게 자라겠냐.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만 이루어진다면 홍해가 갈라졌겠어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나요? 아니죠. 요단강이 그냥 갈, 멈춰지나요? 농사를 지어가지고 광야 사십 년에서 맨날을 거둬들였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게 그대로 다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한 부분이에요. 예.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이, 이 속에서 우리 삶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이걸 보셔야 됩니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누가 빌닷이. 예, 욥의 친구들 다 그랬습니다. 자기 생각이 꽉 갇혀 있어가지고 일어나는 현상에 영적인 눈이 안 뜨지는 거죠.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안 뜨이면요, 세상 가치관에 끌려다닙니다. 자기 경험주의에 끌려다니고 자기 고집주의에 끌려다닙니다. 깨세요. 말씀으로 깨트리시고 말씀에 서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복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넘쳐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생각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새로워지는 멋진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삶이 말씀 위에 서서 성숙되고 주를 닮아가는 그 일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온전히 치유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가는 복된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